아이들은 천국의 핵심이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유대 사회는 구약 시대에도 그렇고 예수님 당시 시대에도 그렇고 어른 위주의 사회였습니다. 그리고 남성 위주의 사회였습니다. 또 업적주의 문화가 있었습니다. 또 명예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업적주의, 이것이 뭘로 나타났냐면 율법주의로 나타나는 거죠. 율법주의를 또 다른 말로 하면 업적주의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명예를 중요시 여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업적이나 또 명예를 스스로 쌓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어린아이, 오늘 나오는 어린아이, 그리고 다른 성경의 소자, 이렇게 이제 약한 자들, 이렇게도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이런 어린아이나 또 약한 소자들에 대해서 하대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1절의 질문도 이런 사회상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 물었습니다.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하늘나라까지 이것을 반영시키기를 원하는 거죠. 그죠? 자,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자주 하는 질문 중 하나였어요. 예를 들어 길을 가다가 제자들이 서로 다투잖아요. 누가 크냐를 가지고 문제로 다투기도 하고, 또 어떤 부모는 예수님을 찾아와서 청탁을 하기도 하죠. 하나님 나라 가면 우리의 아들들이 한쪽은 좌에 한쪽은 우에 좀 앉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막 그러면서 청탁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커지기를 원하는 욕망, 이것이 이 욕망을 드러내더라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이 질문의 의도는 이렇습니다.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주류 세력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이고 지금까지 예수님의 수발을 들어가면서 이렇게 청춘을 다 예수님 앞에 지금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하늘나라에서는 천국의 주류가 누구입니까? 우리가 돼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이런 질문하고 같은 거예요. 그런데 동일 본문인 마가복음 10장 13절 이하에 보면, 때마침 그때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안수받기를 원했던 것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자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온 사람들을 꾸짖는 장면이 바로 같은 절에 나와요. 얘들은 가라, 얘들은 가라. 여기 오면 안 된다. 예수님 지금 피곤해. 니들이 올 때가 아니다. 낄 자리가 아니야. 이렇게 이제 핀잔을 주는 거죠.
성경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이런 모습을 보고 노하셨다, 굉장히 언짢아하셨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러면서 아이를 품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2절에서 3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어린아이 하나를 불러 제자들 가운데 세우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변화돼 어린아이들처럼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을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면 비주류, 핵심 세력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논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의 비중이 있고 핵심적인 인물들은 아이들이다. 어린아이들이다. 유대 사회, 그러니까 너희들, 그러니까 율법을 행하고 명예를 존중하면서 가식적 성공주의로 살아가는 어른들이 이 유대 사회에서는 주류 세력일지 몰라도 천국은 아니야. 천국은 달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명확한 답을 지금 줄게. 너희들이 만약 천국의 주류가 되기를 원하면 너희들은 3절에 보세요. 변해야 돼. 그리고 어떻게 변해야 되냐? 어린 아이들처럼 변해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천국에 들어가. 곧이곧대로예요, 여러분. 제가 지은 말이 아니라 예수님 하신 말씀. 안 그러면 핵심 세력은 꿈도 못 꾸고 천국의 문턱도 못 밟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 조심해. 지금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세월이 지나 이제 십자가를 지실 때가 가까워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누가 크냐를 논하고 있는, 핵심이니 비핵심이니 주류니 비주류니를 논하고 있는 제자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도 이렇게 변화되지 않으면, 변화하지 않으면, 이란 전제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던져 주시는 거죠. 무슨 의미입니까? 풀이를 해보면 그렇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성품으로 어린아이 같은 기질, 그 장점을 많이 가진, 여러분 어린아이들도 뭐 죄인이고 뭐 다 죄인이잖아요. 우린 성령 받은 죄인이죠, 그죠? 어린아이들이 완전하겠습니까만, 그러나 너희들은 어린아이와 같은 좋은 성품을 본받지 않으면, 좋은 그 품성을 가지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품성을 중요시 여기세요. 성품을 중요시 여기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속성을 닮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닮을 수 없는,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하나님의 비속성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 속성을 나눠주셨어요. 그죠? 그 뭐 신실함, 인자함, 그리고 부족하지만 사랑함, 긍휼히 여김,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우리에게 하나님이 공유해 주신 속성이라고 우리가 하잖아요. 문제가 뭔가? 속성이 중요하다, 품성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 말씀하셨어요. 내가 온전한 것처럼 너희도 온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이런 것처럼. 그리고 나는 사랑이다. 그러니 너희들도 서로 사랑하라. 그렇죠? 나를 닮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세계 전도의 꿈을 꾸고 죽을 때까지 백만송이 장미가 말을 잘못했네. 전도해라 뭐 이런 그런 게 아니고 나를 먼저 닮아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미션 중에 하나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속성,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는 것입니다. 성품을 닮는 것이 사명보다 중요하더라. 나는 여러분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사역 굉장히 잘하는 교회예요. 제가 볼 땐 그래요. 아주 무슨 일이 있으면 다 달려들어서 정말 열심으로 봉사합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가 더 높은 목표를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성품을 닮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려요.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더 예수님의 성품을 담아 서로 섬긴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더 영광된 영광을 부어주시고 또 은혜를 많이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린아이들의 속성으로 되돌아가라는 의미가 뭘까? 한 세 가지 정도를 우리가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어린아이들은 변화가 빨라요. 그리고 제자들이나 어른들처럼 느리진 않아요. 가르쳐주면 싫어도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은요, 본대로 행하고 들은 대로 전해요. 너희들도 그렇게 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대의 유대 사회는요, 공동체 사회였어요. 사랑방 문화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요, 사랑방 문화가 뭡니까? 한 집 걸으면 한 집 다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이들은요, 각 가정의 리포터 역할을 했어요. 메신저 역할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모든 집을 에너자이저처럼 막 뛰어다니면서 본 것을 그대로 부모에게 일러주는 거예요. 오늘 학교에서 호순이가 복도에서 뛰다가 호돌이랑 부딪혀가지고 이마가 찢어졌는데 12바늘 꼬매고 교장 선생님까지 오고 난리가 났다.
오늘 요셉 아저씨가 낙타에 짐을 싣고 가다가 그냥 짐을 다 쏟아버렸는데 우리가 도와줘가지고 요셉 아저씨가 호수공원에 있는 베스킨 라빈스 쿠폰 다 핸드폰으로 하나씩 싸주더라. 막 그런 거. 이제 우리 이제 교인 중에 이제 PPL 이제 광고 <laughs> 시시콜콜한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중요한 내용까지 다 구구절절 다 얘기합니다. 엄마, 엄마, 예수님이 오늘 디베랴 바닷가에 오신다 그래가지고 내가 그렇게 가고 싶어 하니까 엄마가 나한테 도시락 싸줬잖아. 그지, 그지. 근데 저녁쯤 되니까 어른들이 배가 엄청 고파 하시는 거야. 근데 갑자기 안드레 아저씨가 와가지고 내 도시락 뺏어갔다? 아니, 세상에 어른들은 왜 그렇게 남의 말 허락도 없이 남의 물건을 함부로 막 가져가는 거야? 근데 있잖아, 엄마 지금부터 잘 들어야 돼. 예수님이 내 도시락을 들고 안수하면서 기도하셨다. 하늘에 대해 막 기도를 하시는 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먹을 빵과 물고기가 막 엄청 가득 찬 거야. 나는 한솥 도시락 전국 물량이 다 쿠팡으로 온 줄 알았어. 이렇게 막 구구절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신 거야. 기적을 베푸신 거였어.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거예요. 그대로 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전하는 데는 계산이 없어요. 계산이 없어요. 그죠? 예수님이 자랑스러운 것이고 엄마한테 이 말을 할 수 있는 그 자체가 지금 벅찬 거예요. 부끄러움도 없습니다. 계산기도 두드리지 않습니다. 그냥 본 것을 말하고 느낀 대로 행동을 합니다. 어느 삼촌이 조카에게 형이랑 너랑 싸우면 누가 이겨 그랬더니 엄마가 이겨. 솔직한 거죠. 맨날 싸우면 엄마한테 혼나니까 사실 그대로 느낀 대로 숨기지 않고. 자, 아이들은 어른들의 획일적인 계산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발합니다. 그래서 솔직합니다. 부끄러움이 없이 얘기할 수 있는 존재가 아이들이라는 거예요. 어쩌면 그래서 아이들이 어른보다 본질을 더 꿰뚫고 있어요. 우리는 본질을 훼손하지만 아이들은 본질을 훼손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솔직하면서 나오는 거죠. 너희들도 그런 제자가 돼야 된다. 너희들도. 어른들도 아이들의 속성처럼 계산 없이 예배해라. 부끄러움 없이 전하라. 그런 삶이야말로 천국에서 비중 있는 사람이 되는 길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이들은 여간해선 자신의 속성에 물을 타지 않습니다. 너희들도 그렇게 해라는 거예요. 제발 너희 생각대로 판단하지 말고 예수님이 하라고 하는 그것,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해서 그분을 가감없이 전하는 그런 인생이 되라라는 거예요. 나는 우리 교회가 어린아이의 솔직함을 담는 예수님을 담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아이들의 중요한 성품 중 하나는 뭐냐면요, 의존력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의존력. 우리 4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이다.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이 이래요. 여러분, 아이들은 겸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의존력이 높아요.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없으니까. 그래서 의존하는 거예요. 아이가 여러분 엄마한테 야단을 맞으면 어린아이일수록 왜 엄마 품으로 더 파고들어 달려듭니까? 이유가 뭐예요? 나는 엄마밖에 의지할 사람이 없는데 엄마가 그렇게 하니까 나는 더 이상 갈 데가 없다는 거예요. 너희들도 이런 아이의 겸손함을 닮아라 라는 거죠. 엄마가 그렇게 나 나무라면 나는 엄마 위에 갈 데가 어디 있어 그러면서 안기는 거죠. 그런 의존력을 닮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생각을 안 받아준다고 삐치고 원망하고 믿음 저버리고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이를 품고 오늘 안수하시는 거예요. 인생을 살다 보면 너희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 십자가 같은 일도 만나고 순교당할 일도 만나고 핍박을 당할 일도 만나고 가정생활의 어려움도 만나고 관계 어려움도 만나고 직장의 어려움도 만날 거다. 우여곡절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나는 늘 이렇게 어린아이를 안는 그 팔을 너희들을 향해서도 그대로 벌리고 있다. 그러니 너희들이 항상 나에게 와서 안길 수 있는 의존적이고 겸손한 사람이 되라. 그렇게 지금 교훈하시는 거죠. 어떻게 하면 엄마 아빠의 사랑을 받지? 이것이 어린아이들의 마음입니다. 의존력이에요. 내 인생은 엄마 아빠가 최고의 고민이고 관심이라는 거예요. 나보다 더 큰 존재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고 심어주지도 않았는데 본질적인 속성처럼 그렇게 가지고 있는 자기 낮춤, 겸손이 있다는 거죠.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자신의 세상이라고 믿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며 나의 세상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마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런 그리스도인, 그런 리더, 그런 사람이 천국에서는 비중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5절 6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런 어린아이 가운데 한 명이라도 죄를 짓게 하는 사람은 큰 맷돌을 목에 달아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편이 차라리 나을 것이다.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라는 그 질문이 화두가 되었어요. 예수님이 차곡차곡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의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라는 이제 예수님의 마지막 대답은 이겁니다. 용납하는 존재가 되라.
많이 용납하는 존재가 천국에서 큰 자라는 거예요. 이 용납하는 예수님의 성품이 어린아이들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아이들은 예수님께서 나오라고 하니까 계산 하나 안 하고 뛰어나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나아가 품에 안겨 축복받은 겁니다. 지가 뭔데 오라 말아야. 이 나이에 내가 오란다고 오고 가란다고 가냐. 우리는요, 누가 뭐라도 맛있는 거 하나라도 주면 어쩔 때는요 막 좋다고 받아먹지, 막 어쩔 때는 막 이거 무슨 계산이 있는 거 아니야, 막 꿍꿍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러죠. 어린아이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왜? 그냥 용납하니까. 그죠? 여러분 기억하세요. 용납할 때 상대방의 가능성이 보여요. 용납이 없으면 상대방의 가능성이 안 보여요. 여러분 인생에 경험해 봤죠? 용납했을 때 상대방의 가능성이 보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진정한 유머가 나와요. 인간미가 나와요. 좋은 부모, 좋은 리더는요, 가능성을 봐요. 근데 그 가능성은 언제 열리냐면요, 용납의 시선이 있을 때 열려요. 무조건 제가 칭찬하라는 게 아닙니다. 가능성을 먼저 보는 눈을 가져야 좋은 부모가 되고 좋은 리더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야 말로 상처 주지 않아요. 근데 말로 상처 주지 않는 힘은 어떻게 나온다고요? 용납할 때 나오는 거예요. 용납할 때. 어떤 한 아이가 성적표를 이제 들고 왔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성적표를 딱 보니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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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가. 보통 아버지 같으면 이것도 성적표라고 받아오냐, 뭐 네가 커서 뭐가 되려고 난 깝깝해 죽겠다 막. 근데 말은 표현 못하면 막 진짜 막 호흡으로 표현하고 그러잖아요. 막 표정으로 표현하고 막. 그런데요, 이 아버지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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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가 이렇게 받아온 아들에게 그랬대요. 얘야, 너무 한 과목에만 치중하지 마라. <laughs> 너무 한 과목에만 <laughs> 치중하지 마라. 뭘 한 거예요, 여러분? <laughs> 가능성을 본 거예요. 가능성을. 그러니까 이게 뭐 때문에 열려요? 용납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열리는 거예요. 제가 볼 땐 결론이 충분히 아들이 알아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막 말로 상처 주고 엎드려 뻗쳐 그러면 더 반감만 생기는 거죠.
여러분, 가능성을 보고 이게 유머예요. 이게 인간적인 모습이라는 거예요. 왜? 경쟁의 눈으로 세상을 해석하지 않고 용납의 눈으로 세상을 해석하기 때문에, 영혼을 해석해내기 때문에 유머스럽고 인간적이 되는 거예요. 아이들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요, 아이들을 무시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들은 무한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은 때로는요, 어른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해내요. 이런 책이 있더라고요. 그 잡지에 나왔는데, 이제 제가 이런 이야기가 분명히 책에서 나왔을 텐데, 그리고 이제 조회를 해보니까 세계를 바꾼 10대들, 그들이 무엇이 달랐을까라는 책 제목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소개를 몇 개 해주는데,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그런 가능성을 보아주세요. 2013년 인도네시아 발리에 사는 12살 소녀 멜라티 위즌이라는 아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아이가 자기 발리 해변을 너무 좋아했대요. 근데 해변가가 쓰레기로 덮여가는 것을 보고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대요. 그런데 이 쓰레기로 덮여가는 그 주범을 고민을 해보니까 비닐봉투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소녀가 동생 이사벨과 함께 봉지 사용을 멈추기 위해 캠페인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 자매 둘이서요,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공항 이런 곳에 가서 비닐봉지 사용을 멈춰달라는 서명을 몇 명한테 받았냐면 10만 명한테 받았대요. 10만 명. 그리고 그 10만 명의 서명을 가지고 주지사를 만났대요. 여러분, 상상이 돼요? 그 주지사가 이 서명을 받고 감동을 받았대요. 그래서 발리에 내가 비닐봉투 없애는 그런 일에 내가 앞장서 주겠다, 앞장서겠다. 그리고 2019년 발리는 비닐봉지를 비롯해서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을 사용을 금지했다고 합니다. 이 12살 어린아이 한 명 때문에. 여러분, 아이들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해내요. 잭 안드라카라는 그 아이는요, 삼촌이 췌장암으로 죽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췌장암을 걸렸을 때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가를 변화를 살펴가지고 진단 키트를 만들어냈대요. 인도계 미국인으로 태어난 키탄잘리 리오가 소개되고 있더라고요. 얘가 12살 때 식수 오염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 측정 기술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키탄잘리 리오는 미국의 최고 젊은 과학자상도 받았대요. 나중에 정상회담까지 초대가 됐대요. <laughs> 세계 정상회담. 우리 아이들은 그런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무시하지 마세요. 또 비비안 하르라는 아이는, 저는 참 이 이야기에 감동받았는데, 이 아이는요 8살에 레모네이드를 팔아가지고 아동 노예, 8살짜리 아이가 레모네이드를 팔아가지고 아동 노예를 해방시키는데 10만 달러를 기부했답니다. 10만 달러. 나이가 어리다고 생각까지 어릴 것이라 속단하지 말라는 거죠. 어린아이의 가능성과 잠재력은 우리 상상 그 이상일 수 있다는 거죠. 아이는 사과 속의 씨앗과 같습니다. 볼 수 없어요. 얼마나 열매를 맺을지. 우리가 윤리적인 시각, 사회적인 시각, 이런 것을 믿음의 시각으로 바꾸기를 원합니다. 솔직함의 속성, 뛰어난 의존력, 그리고 용납의 성품으로 변화받기를 힘쓰십시오. 그것이 예수님의 성품이고 천국 핵심 시민의 의식인 줄로 믿습니다.